24년 8월 뱀띠 운세입니다. 운기는 비록 범의 꼬리를 밟았으나 자중하면 화를 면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대결하는 것을 피할 수 없습니다. 숙명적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위험한 줄 알면서도 그곳에 가지 않으면 안 될 사정에 놓이고 맙니다. 비밀은 있으나 남에게 말을 못하고 문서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 대비하면 잘 해결될 것입니다. 이제 각 항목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특히 주의할 점이나 보편적 흐름을 말하는 것이니 좋은 운이면 시기를 놓치지 말고 잘 활용하여 성공의 발판으로 삼고 나쁜 운이면 무시하지 말고 대처 방안을 신중히 강구하는 것이 인생을 성공적으로 운영해 나가는 현명한 자세인 것입니다. 사업 측면입니다. 물질의 헛된 뜻을 가지고 있어 사업, 이제 실제로 성과가 없는 때입니다. 주변에 인재가 너무 많아 의견이 분분하니 배가 산으로 가는 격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주관을 가지고 마음을 비운 채 사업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소원 측면입니다. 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실천적인 행동을 하면서 기다리면 반드시 기회가 옵니다. 거래 측면입니다. 서서히 원만하게 그리고 쉬지 말고 끈기 있게 일해야 합니다. 서두르다 보면 실패하거나 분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2일 늦으면 2개월 또는 5일 늦으면 5개월 뒤에는 반드시 기회가 옵니다. 허망함이 있으니 노력의 대가가 없구나. 분수를 지키며 관망하십시오. 애정관계입니다. 서로 성격이나 생활 방식이 같습니다. 고집을 부리거나 바쁘다는 핑계로 분위기 있게 연애를 하지 못하는 때입니다. 여자 쪽에서 보면 상대가 별로 달갑지 않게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결혼이 성사되기는 좀 힘들겠습니다. 금전 측면입니다. 소득은커녕 손실만 있을 뿐입니다. 지나치게 욕심을 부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름에 동쪽으로는 돈 거래를 하지 마십시오. 불길합니다. 학문 측면입니다. 형제는 순풍의 돛담배처럼 잘 되는데 본인은 좀 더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소송 측면입니다. 대체로 길합니다. 그러나 중간에 방해가 있으니 현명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그러면 바르게 정리됩니다. 가출 측면입니다. 정사 문제로 가출했습니다. 동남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서둘면 찾을 수 있습니다. 이사 측면입니다. 이사를 해도 괜찮습니다. 집을 사면 아주 좋은 때입니다. 육로보다 배로 여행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동행자가 있으면 더욱 좋으며 여행 중 횡재수도 있습니다. 잃어버린 물건은 비밀 장소에 숨겨져 있고 발견은 되나 이미 못 쓰게 되었습니다. 동남쪽이나 서쪽을 찾아보십시오. 직업 측면입니다. 마음이 착하고 어진 사람만이 시험에 합격하겠습니다. 욕심을 버리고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기 바랍니다.